오늘 얘기는 이웅열 회장이 왜 작년에 갑자기 회장직을, 그 좋은 회장직을 그만뒀느냐, 이 부분을 얘기하면서 코롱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고자 합니다. 코오롱그룹은 상당히 재미있는 집안이고, 이웅열 회장이 작년 연말에 그만뒀을 때 왜 그 좋은 자리를 갑자기 물러나게 되느냐에 대해서 되게 의아했었어요. 다음 날 모 종편에 나가서 두 가지로 얘기를 했어요. 이웅열 회장이 그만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내부적인 요인, 또 하나는 외부적인 요인. 내부적인 요인은 이때까지 코오롱이 너무 정체돼 있지 않느냐. 그래서 뭔가 바꿔보겠다. 자기가 물러남으로써 거기 있는 직원들한테 자극을 주자는 그런 내부적인 요인을 하나 생각하고, 또 하나는 외부적인 요인은 뭐냐 하면 다른 일이 있을 것이다. 도저히 꼭 자기가 물러나야만 될 그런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바로 그때 상당히 거액을 탈세한 게 나타났고, 이번에 인보사 사태가 나타난 거예요. 인보사 사태는 자식이라고까지 하면서 거기에 20년 동안 모든 것을 올인해서 만들어낸 게 그 관절염 치료약이었는데, 유전자로 치료하는 것이 다른 유전자를 사용한 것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어서 미국에서 그게 발각되면서 국내에 알려지고 결국은 그게 취소되는 엄청난 그룹의 신뢰성이라든가 이런 게 데미지를 가져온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웅열 회장이 작년 연말에 그만뒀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코오롱은 사실 지금은 우리 국내 랭킹 한 31위, 32위 정도밖에 안 되지만 초창기에 60년대까지만 해도 상당히 큰 회사였어요. 코오롱이 코리아 나이롱, 그래서 코오롱으로 이름이 된 건데, 한국 나이론 주식회사라는 이런 이 회사를 누가 만들었냐면 이웅열 회장이 할아버지 이원만 창업회장이 코오롱을 만들었어요. 그때 나이롱은 일본에서 전량 수입해 오는 그 수입 자체도 상당히 힘들었어요. 50년대 초, 이때 50년대에는 얼마나 인기를 끌었냐면 전부 무명으로 해서 이렇게 찢어지고 터지고 하던 걸 기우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질기니까 뭐 양말에서부터 옷까지 완전히 의류에서 섬유에서는 대혁명이었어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어떤 얘기했냐면 고려시대의 문익점 선생이 목화씨를 중국에서 가져온 거나 마찬가지로 나이롱을 수입해왔다는 것은 대단한 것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나이론 주식회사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직접 우리나라에서 나이롱을 생산했어요. 그 이웅열 회장이 할아버지인 이원만 창업회장이. 그래서 이원만 창업회장은 나중에 정계로도 진출하고 이 회사를 누구한테 맡겼냐면 자기 동생인 이원찬 회장하고 아들인 이동찬 회장하고 같이 경영을 맡기다가 70년대에 동생을 제끼고 아들인 이동찬 회장한테 코오롱그룹을 대권을 물려줬어요. 그때 엄청난 싸움이 일어나서 결국은 동생이 레이온 부분을 분사해서 나중에 그 원진 레이온이라고 그것을 인수하고 갔지만 그 회사도 여러 가지 그 노사 문제 또 공해 문제 이런 걸로 해서 그 회사는 없어졌고 코오롱은 계속 올라왔는데, 이동찬 회장이 코오롱을 쭉 이끌어오다가 95년에 아들 이웅열 회장한테 회장직을 물려주고 명예회장을 물려놨는데, 그때 이웅열 회장은 무엇을 했냐면 PCS라고 해서 제2이동통신에 뛰어들었어요. 그때 엄청난 로비하고 뛰어들었지만 결국은 그 허가를 받지 못했어요. 그때 받은 기업이 016으로 돼 있는 KT, 그때 당시에 018로 돼 있는 LG U+, 한국이동통신을 인수한 011 하는 SK텔레콤. 결국은 못 받고 그때 첫 좌절을 이웅열 회장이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에 코오롱이 안 받은 게 어쩌면 그룹을 지키지 않았나. 만약 그때 받았으면 한솔그룹이 018로 해서 PCS 그 허가권을 받았지만 결국은 한솔정보통신 그게 망해서 지금 한솔은 한솔 제지만 남고 그룹이 완전히 쪼그라진 이런 상태였기 때문에 어쩌면 허가를 못 받은 게 코오롱을 지금까지 지킬 수 있지 않았느냐. 명성에 비해서 우리나라 재계 랭킹 31위, 2위 정도의 양에는 안 차는. 그래서 이웅열 회장이 재계 사람들 얘기해 보면 고스톱이나 아니면 카드를 칠 때도 아주 잘 치는 gambler 정신이 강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승부사 기질이 있고 그래서 한데 이번에 이 인보사 사태는 본인한테는 엄청난 데미지를 가져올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 이웅열 회장이 자기 나름대로의 승부사 기질은 할아버지인 이원만 창업회장한테 그 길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 이원만 회장은 사실 그 재미난 얘기인데 거기에 본처 아들이 이동찬 회장이고 두 번째 부인하고 계속 오래 살았는데 거기에 아들이 하나인데 이동보라고, 그분도 돌아가셨지만 코오롱 TNS 회장했었는데 그분은 예전에 그 국무총리 지낸 JP 김종필 딸하고 결혼했다가 이혼한, 정계와 재계가 이렇게 혼맥으로 연결된, 몇 년 전에는 어떤 그 스웨덴에 있는 숨겨진 여인이 딸이 있는데 양육비를 안 준다고 해서 소송을 제기하고 혈기왕성한 정력이 상당히 강한 아버지, 할아버지였다, 창업회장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지금 앞으로 그 코오롱이 이제 이웅열 회장이 출국 금지도 당하고 했기 때문에 어쩌면 검찰 수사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검찰 수사에서 어떤 일들이 밝혀질지는 모르지만 코오롱그룹이 이로 인한 데미지는 창사 이래 최대의 위기를 맞을 수도 있다. 빨리 이게 극복이 돼서 또다시 예전처럼 코오롱이 신소재, 레저, 의류, 패션, 건설 이렇게 다방면으로 많은 그룹을 거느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특히 신소재 같은 코오롱 인더스트리 정도에서는 반도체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 같은 걸 만들어내는 이런 아주 중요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데에도 더 크게 발전돼서 우리나라 국가 산업에도 상당히 기여할 수 있으면 좋겠고, 이웅열 회장하고 저하고는 나이가 갑장이고 그래서 좀 아는데, 이웅열 회장 학교 다닐 때 입주과외 선생이 누구였냐면 예전에 부총리 지냈던 임창열 부총리가 집에서 법대 다닐 때 아예 그 입주과외로 이웅열 회장을 고등학교 때 지도해서 저한테 직접 얘기했었으니까, 그 이동찬 회장이 이웅열 회장한테 물려줄 때 아들이 하나이기 때문에 싸울 일이 없어서 아주 편안하게 물려줄 수 있었다라고. 이동찬 회장 삼촌하고 워낙 그 첨예하게 싸움 붙었었기, 재산 싸움 붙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아주 이동찬 회장은 이골이 나서 자식한테 물려줄 때는 그런 거는 전혀 없이 편안하게 물려줄 수, 아들 하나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물려줄 수 있었고, 또 가정도 또 할아버지는 이원만 회장은 가족이 상당히 가정사가 복잡했었지만 이동찬 회장은 좀 단순했었고, 이웅열 회장도 그렇기 때문에 좀 단순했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른 이런 거죠.
이웅열 회장이 인보사 사태를 알고 회장직을 내려놨을까요?
처음부터 인볼브 되진 않았겠지만 중간 과정에서 어느 정도 감지를 했다라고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웅열 전 회장이 회장 재임 시절에 가장 뭐 성과랄까요? 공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 첨단 소재와 생명과학에 중점을 뒀는데, 거기서 그 가장 최고의 작품이라는 인보사가 이번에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것은 제껴졌고, 그러나 첨단 소재에 대한 R&D 투자라든가 이런 쪽에 많이 했었던 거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줘야죠.
복귀 가능성은 없나요?
이번 사태가 다 해결이 되면 복귀할 가능성이 많다고 보죠.
좀 이렇게 성격이나 이런 거 좀 많이.
이웅열 회장은 그 고대 경영학과라고 하는데, 고대 들어갈 때 체육 장학생으로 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나왔고, 주변 재계 그 2세들 모임이나 이럴 때에서 상당히 그 맏형 역할을 많이 했어요. 이웅열 회장도 상당히 사업가 기질이 뛰어난 사람이 돼, 이원만 창업회장과 같은 사업가 기질을 갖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때까지 그렇게 한 20년 동안 20여 년 동안 사업을 이끌어 오다 갑자기 지난해 물러나면서 의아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풀려가고 있어요. 이웅열 회장이 빨리 그것을 극복해서 다시 코오롱을 일구어서 더 크게 국가기의 발전에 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